반갑습니다. 한국사 전문 강사 강재민입니다. 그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저도 여러분의 만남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여러분들과 재미있는 역사 이야기를 나누는 이 시간이 저희는 굉장히 행복하고 또 보람된 시간입니다. 그동안 여러분들의 많은 응원과 격려 덕분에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응원을 부탁드리면서 저도 초심을 잃지 않고 끝까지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지난주에 이어서 나당연합군의 출병과 백제의 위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난주 내용을 한번 정리해보면 처음에는 굉장히 훌륭한 정치를 보여줬던, 그래서 성군의 자질을 유감없이 뽐내던 의자왕이 시간이 지나면서 서서히 망가지고 변해지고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백제는 서서히 쇠퇴와 멸망의 길로 들어서게 되는 것이죠. 특히 의자왕은 외교정책에서 결정적인 실책을 저지르게 됩니다. 당과의 관계를 끊어버리고 고구려와 밀착하면서 고구려와 재려 화친을 맺게 되는 것이죠. 신라는 이 틈을 놓치지 않고 치고 들어옵니다. 당나라에 대해서 끊임없이 구애 활동을 펼쳤고 십육 년간의 무려 러브콜 끝에 서기 육백사십팔 년 신라의 김춘추와 당태종 사이에 그 유명한 나당동맹이 결성됩니다. 이 나당동맹의 결성은 칠 세기 동아시아 정세를 근본적으로 바꿀 수 있고 또 백제의 결정적 멸망 원인이 된 점에서 굉장히 중요한 사건인데도 불구하고 의자왕은 이에 대해서 별다른 대응을 하지 않습니다. 정말 의자왕이 달라졌습니다. 초반에 그 총명하고 영매된 의자왕이 정말 이해할 수 없는 모습을 보여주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 나당연합군은 때를 기다립니다. 그리고 서기 육백육십 년, 육백육십 년 드디어 출병하게 되는 것이죠. 처음에 굉장히 기밀 유지, 보안 유지에 힘을 쓰게 됩니다. 일례로 당나라의 수도 장안에 와 있었던 외나라 사신을 감금하면서까지 이 기밀 누설을 방지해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드디어 서기 육백육십 년 나당연합군이 출병합니다. 당나라의 소정방 장군이 이끄는 십삼만 대군이 산둥반도를 출병해서 서해안을 건너서 지금 인천의 덕물도, 지금의 덕적도까지 오게 되고, 그 다음에 김유신 장군이 이끄는 신라의 오만 대군이 출병해서 남천정, 경기도, 지금의 경기도 이천까지 북상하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공격 루트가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분명히 백제를 치려고 하면 어디로 가야 되냐면 신라군은 대전을 거쳐서 논산을 거쳐서 수도 사비, 지금 부여로 들어가야 되고, 당나라 군대는 서해안을 건넌 다음에 쭉 내려와서 금강하류, 기벌포죠. 지금의 군산을 통과해서 수도 사비로 올라가야 되는데 지금 인천이나 경기도 이천으로 가요. 누가 봐도 지금 고구려를 공격하기 위한 것처럼 보이는 것이죠. 이거는 나당연합군의 철저한 기만 전술입니다. 그리고 이 기만 전술에 의자왕이 걸려들게 된 것이죠. 의자왕은 당연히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역시 나당연합군이 고구려를 치러 가네. 그러면서 방심하게 되고 어떠한 준비도 하지 않게 됩니다. 아, 정말 안타까운 순간이 아닐 수 없는 것이죠. 그리고 이 인천의 덕물도, 지금의 덕적도에서 당나라 장군 소정방하고 신라의 태자 김법민, 뒷날 문무왕이죠. 이분이 만나서 회동을 합니다. 회동 내용은 뭐냐면 이제 나당연합군이 이제 백제를 수도 사비로 치러 갔는데 당나라 군대는 당연히 서해안을 거슬, 이제 거슬러서 남하한 다음에 기벌포, 금강하류를 거쳐서 수도 사비로 가게 되고, 신라 군대는 여기서 이제 대전을 거쳐서 논산을 거쳐서 들어간다. 뭐 이렇게 약속을 합니다. 그리고 디데이, 어, 언제 만날 것이냐? 바로 칠월 십일로 정해요. 칠월 십일 날 백제 수도 사비성 앞에서 만나자. 이렇게 약속을 하게 됩니다. 이제서야 이제 의자왕이 혼비백산 멘붕에 빠진 것이죠. 긴급하게 회의를 소집합니다.
자, 신하들 의견이 여기서 중구난방 굉장히 엇갈리게 돼요. 어떤 신하들은 뭐라고 하냐면 어, 당나라 군대는 지금 바다를 건너왔다. 그래서 굉장히 지친 상태다. 그래서 당을 치고 나서 신라를 치면 쉽다. 이런 주장을 하는 신하들이 있고, 또 어떤 신하들은 뭐 어떻게 주장하냐면 아니다. 문제도 쉬운 문제부터 풀어야 된다. 신라는 우리가 많이 이겨본 약체다. 그러니까 신라를 먼저 치고 당을 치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이 말을 들으면 이 말이 맞는 것 같고 저 말을 들으면 저 말이 맞는 것 같으니까 의자왕이 우유부단하게 결정을 못합니다. 그러다가 자기가 이제 죽였던 그 승충이 생각나죠. 승충이 했던 그 유명한 여러분 충언 기억나십니까? 어, 승충이 이런 말을 했죠. 언젠가 나당연합군이 쳐들어올 텐데 신라군으로 하여금 탄현을 막게 하고 그 다음에 당나라 군대로 하여금 기벌포를 못 넘어오게 하면 우리가 승산이 있다. 이런 말을 했지 않습니까? 여기서 탄현과 기벌포가 어떤 곳이냐면 탄현은 지금 대전에는 굉장히 높고 험준한 고개인데 소수의 군사로 대군을 막기에 굉장히 좋은 곳이에요. 그리고 기벌포는 지금 금강하류 군산인데 이곳을 틀어막으면 당나라 군대가 강을 거슬러 올 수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이곳을 막으려는 거예요. 게다가 자기가 유배 보냈던 흥수란 충신도 똑같은 충언을 합니다. 탄현과 기벌포를 막으면 우리가 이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의자왕이 솔깃해서 그 말을 따르라고 하니까 신하들이 뭐라고 하냐면 그 두 사람은 어? 폐하한테 쫓겨난 사람들 아니냐. 그러니까 원망하는 마음이 많아서 지금 이상한 계책을 내놓은 거다. 그 말을 들으시면 아니리옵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의자왕이 또 그 말 들으면 그 말 같은 맞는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결정을 못하고 결국 시간만 허비합니다. 그런 사이에 골든타임을 놓쳐버렸고 김유신 장군이 이끄는 신라의 오만 대군이 탄현도 통과하고 그 다음에 당나라 군대는 기벌포를 통과해야 됩니다. 의자왕이 마지막에 선택했던 방법은 뭐냐면 결국 수도 사비 방어를 두텁게 하고 병력을 쪼개서 막자. 그래서 의직 장군한테 당나라 군대를 맡게 하고 그 유명한 계백 장군한테 신라군을 맡게 합니다. 백제의 마지막 뭐 충신이자 명장 계백 장군이 여기서 등장이 되는 것이죠. 당시 그 나당연합군 한 십팔만 명 정도입니다. 당나라 군대가 십삼만 명, 그 다음에 신라군이 오만 명이에요. 도합 십팔만 명이다. 그럼 백제의 군사는 어느 정도 됐을까? 사료에는 없지만 대략적으로 한 오만 명으로 추정돼요. 그러면 오만 명 대 십팔만 명이니까 세 배가 넘는 병력 차이지 않습니까? 굉장히 불리한 여건이죠. 게다가 이 백제 군사는 전국에 분산되어 있습니다. 수변의 입장이니까. 이 군대를 한꺼번에 또 끌어들일 수도 없잖아요. 그게 굉장히 불리한 상황인 것이죠. 의자왕은 정말 연달아서 너무나도 결정적 실책을 저지르게 됩니다. 나당연합, 나당동맹이 결성되었을 때 이에 대한 충분한 준비를 했, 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하지 않았고, 그 다음에 나당연합군이 동서로 쳐들어올 거라는 꿈에도 몰랐던 것이죠. 철저한 기만 전술이 걸려들었다는 점, 그리고 당나라 군대가 바다를 건너올 거라는 아마 의자왕과 백제 지도부는 꿈에도 몰랐을 겁니다. 지금까지 중국 군대가 바다를 건너서 백제로 온 적이 없었거든요. 그리고 그 당시 여러분 아시다시피 엄청난 대군이 바다를 건넌다? 풍랑을 만나게 되고 또 목숨을 걸고 그 당시 항해술을 해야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아마 이제 의자왕은 허를 찔렸던 것 같아요. 나당 동맹의 결성, 그리고 그것이 가질 큰 위험성, 그리고 동서로 나당연합군이 협공할 거라는 것, 그리고 당나라 군대가 바다를 건널 거는 꿈에도 몰랐던 것 같아요. 너무나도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서 이제 백제는 절체절명의 위기를 맞게 된 것이죠. 자, 여러분 다음 얘기도 기대되지 않습니까? 이제 계백 장군의 어깨에 백제의 운명이 걸려 있습니다. 계백 장군이 오천의 결사를 이끌고 황산벌로 나가서 김유신 장군이 신라 오만 대군을 막아야 하는 입장인 것이죠.
그 유명한 황산벌 전투가 여기서 펼쳐지게 되는 것입니다. 자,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칠 텐데요. 다음 강의를 기대해 주시고, 오늘 의자왕의 모습을 보면서 저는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지도자의 덕목, 리더십이 무엇일까? 많은 덕목들과 리더십이 필요할 텐데 여기서 또 하나, 결국 결단력이 있어야 된다. 정말 의자왕은 가장 중요한 순간에서 우유부단한 모습을 보였고 결정하지 못했죠. 그러다 결국 결정적 순간을 놓쳐버렸습니다. 삼국사기에 보면 의자왕에 대해서 호방하고 결단력이 있었다고 칭찬했는데 그 호방하고 결단력이 있는 의자왕의 모습은 결국 사라지고 없었습니다. 이것이 또 하나의 백제 멸망의 중요한 원인이 된다는 점에서 정말 두고두고 아쉽지 않을 수 없는 것이죠. 자, 아무튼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제가 항상 여러분께 드리는 말씀이 있죠. 여러분들의 응원과 격려가 제게는 가장 큰 힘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앞으로도 많이 시청해 주시고 또 구독해 주시고 알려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도 초심을 잃지 않고 끝까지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자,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한국사